근데 유리함수는 별로 안 어려워요. 굉장히 쉽거든요. 제일 쉬운 파트입니다. 그래서 왜냐하면 별다르게 고민할 게 없어요. 진짜요. 마트릭스 최소를 막 이렇게 꼬아서 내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어, 많이 어렵지는 않고, 얘랑 산술기하 평균이 연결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.
금요일 아니야?
아 참, 그거 조사해야 되는데.
그러면 가죠. 광복절이라는 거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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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사.
몇 시에 가요?
네 시요.
저 조정석. 하시고리요. 언제시?
조정서 오기로 되어 있습니다.
십오 일?
금요일날은.
진짜요?
네, 당연하죠.
어? 십오 일? 어.
십일.
아, 그럼 좀 무슨 요일이에요?
진짜 진짜 목요일 목요일
목요일.
아, 어차피 안 가네.
개꿀이다 목요일. 어, 잠시만 그 전날 수학을
어, 네. 어.
자, 볼게요. 이거 하고 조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, 그.
승리 뽑아야지. 네. 네. <laughs> 자, 네.
어?
자, 볼게요. 어, 자, 얘는 얘를 평행이동한 거래요.
네.
자, 우리 대응시킬게요. 틀렸으니까. 어떻게 한다고요? y는 여기 x 빼기 이면 어떻게 해라?
X 빼기 이, 이,
X 빼기
앞에 뭐?
이 플러스 이,
이. 어, 좋습니다. 네. 하고
X 마이너스 아, 이, 이, 이,
일 플러스 이 됐죠. 그럼 어떻게 평행이동한 거야? x축 방향으로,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죠.
이만큼, 이만큼.
네, 됐죠? 어, k 값은 얼마야?
일
일이죠. 네, 끝났어. 오, 너무 쉽다. 나오네. 네, 너무 쉽죠.
일
그 분자 위에 있는 숫자.
아,
네. 네.
무슨 것 같은데? 음.
그렇죠. 네. 네. 그렇습니다. 자, 어, 그 오 다시 일을 좀 해볼게요. 이게 중요합니다. 잘 보세요. 나오면 애들 좀 많이 틀리는 형태다. 오 다시 일을 볼게요. 어, 이 정도면 여러분 이거는 이제 기말고사로 넘어가는 범위입니다. 자, 기말고사로 넘어가는 범위입니다. 자, 어, 얘랑 보세요. 얘랑 겹쳐지는 걸 물어봤어요.
십일?
주, 주문이 작은 것 같은데.
오 대시 이요?
아예 눈 비볐어요.
아, 오 대시 이.
네, 아니죠.
예.
칠판. 자, 봅니다. 어, 유리함수는, 자, 보세요. 우리가 직선은,
네.
직선은 그 일 차 앞에 있는 계수 A가 그래프 모양을 결정하죠.
네.
이 차 함수도 마찬가지죠. 최고차 항의 계수가 모양을 결정해요. 맞지?
네.
그 다음에 원은 반지름이 모양을 결정해요.
네.
맞지? R에 따라서 크기가 하잖아. 맞지?
네.
그럼 얘는 누가 모양을 결정하느냐? 당연히 이 K 값이 결정하게 됩니다.
예.
이렇게 하게 되고, 그러면 저 K값만 같다면 평행이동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? 다 겹치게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K 값이 얼마야?
일이요.
아니죠.
삼분의 일이요.
삼분의 일. 어, 잘했어요. 삼분의 일인 거죠. 왜냐하면 X로 봐야 되거든요. 얘는 K 값이 얼마다? 삼분의 일인 거죠.
음.
자, 그러면 기역은 너무 쉽죠? 기역도 삼분의 일이죠.
삼분의 일.
왜냐하면 이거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의 일인 거니까 삼분의 일이다, 맞지? 삼분의 일이죠? 제 잘 무슨 말인지 이해돼?
예. 네.
오케이. 자, 니은은요?
삼. 삼분의 일이요.
그렇죠. 자, 봅니다. 니은 볼게요. 니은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죠?
네.
그럼 얘는 어떻게 돼?
약분.
쪼개면 삼 플러스 삼 엑스분의 일 되잖아.
네.
맞지? 삼분의 일이죠?
네.
돼요? 오케이. 자, 디귿!
안 돼요. 삼분의 사.
디귿!
마이너스 삼분의 이.
디귿은 보세요. 어떻게 되는지. 이거 바꿔줘야 됩니다. 삼이고 이게 육 엑스 플러스 사잖아. 맞지?
네. 삼 엑스 플러스 삼 이.
맞죠? 네, 그럼 이거 어떻게 된다고요?
네.
똑같이 삼을 묶어내면 삼 엑스 플러스 일이잖아. 맞지?
네.
여기에 볼게요. x 플러스 일 똑같이 하시고 여기 앞에 육 적으시고 마이너스 이니까 쪼개면 이 플러스의 삼의 x 플러스 일에 얼마다?
육. 마이너스 이. 마이너스 삼분의 이. 마이너스.
마이너스 이니까 안, 안 되죠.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얘는 안 되는 거야. 알겠어?
네.
안 되고. 자, 마지막 x 빼기 이에 이게 좀 어렵습니다. 반드시 너무 맞춰야 된다. 기말고사 때. 삼 빼기 삼 엑스고 맞나요? 역시나 이거 마이너스 삼 묶어내면 x 빼기 일이지, 맞지?
네.
되나 여기까지?
네.
위에 거 x 빼기 일 하고, 그렇죠.
일. 일.
이거 빼기 일이잖아, 맞지?
네.
이거 쪼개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니까 어떻게 된다?
돼요. 삼분의 일. 돼요.
삼의 x 빼기 일이 얼마다? 역시 일이죠. 어, 이해 되잖아.
삼분의 예.
맞지? 형태가 삼, 일이잖아.
네.
삼, 일 맞지?
네.
그럼 리을도 되는 거죠.
아.
디귿만 안 되는 겁니다. 디귿만. 잘 정리해보세요. 이거는요. 잘 정리해라.